예순구 세가 되면 왜 자동으로 노인이라는 꼬리표가 붙을까요? 아직 허리도 곧고 스스로 밥도 잘 챙겨 먹고 친구들과 산책도 하는데 행정서류 한 장에서는 이미 노인이라 불립니다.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길을 걷다 보면 누군가 할아버지, 할머니라 부르는 순간 마음속 깊이 내가 정말 그렇게 늙었나? 라는 의문이 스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지금의 육십오 세는 과거의 육십오 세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평균 수명은 고작 육십육 세였지만 지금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세를 훌쩍 넘습니다. 육십오 세가 마지막 언덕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이 된 것이지요. 저는 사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칠십 세에도 여전히 젊은 의사보다 활기차게 일하고 또 어떤 분은 육십 세 초반에도 이미 몸이 쇠약해지며 난 이제 다 살았다라고 포기합니다. 같은 나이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바로 나는 노인이다라는 생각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아직 한창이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의 칠십이 세는 이천십일 년의 육십오 세와 같은 건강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당신이 육십오 세라면 아직 최소한 칠 년은 더 젊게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관리만 잘한다면 육십오 세는 단순히 새로운 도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조금 뻐근하다고 해서 운동을 끊거나 머리가 희긋해졌다고 해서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착각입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몸과 마음을 새롭게 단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육십오 세가 더 이상 노인의 기준이 될 수 없는지 그 배경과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보다 십칠 년 먼저 초고령 사회에 들어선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이미 오래전부터 노인이 계속 일해야 하는 사회라는 현실과 맞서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고령자 고용안정법을 제정해 기업들이 정년을 올리거나 아예 없애거나 아니면 은퇴자를 재고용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대부분 기업은 재고용 방식을 택했지요.
겉으로 보기엔 좋은 제도처럼 보입니다. 경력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할 기회를 얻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대기업에서 정년 후 재고용된 직원들의 임금은 은퇴 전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게다가 업무는 이전보다 단순하고 책임도 줄어들지만 체력적으로는 여전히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일은 한다지만 삶의 질은 그만큼 나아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일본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분명합니다. 단순히 정년만만 늘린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낮은 임금의 단순 노동을 오래 붙잡는 것이 과연 해답일까요? 오히려 무릎과 허리를 더 빨리 망가뜨리고 의료비 부담만 키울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일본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한국의 노인 고용률은 오이시디 최고지만 일자리 질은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 많은 어르신들이 원해서가 아니라 가난 때문에 일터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노인 빈곤율, 한국의 현실은 왜 이렇게 된 걸까? 다음 이야기에서는 바로 이 문제, 오이시디 일 위라는 뼈아픈 현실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노인 빈곤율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수치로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삼십팔 퍼센트가 빈곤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즉, 길에서 만나는 노인 세 분 중 한 분은 매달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선생님, 약값이 부담돼서 하루에 한 번 먹어야 할 약을 이틀에 한 번으로 줄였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질병보다 무서운 건 돈이 없어 치료를 포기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연금은 평균 월 팔십만 원 남짓인데 정부가 정한 일 인 최소 생활비 백삼십사만 원에도 한참 못 미칩니다. 결국 부족한 생활비를 메우기 위해 칠십 세가 넘어도 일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일자리는 대부분 무거운 짐을 나르는 단순 노동, 오랜 시간 서 있어야 하는 매장 관리 혹은 택배 분류 같은 고강도 일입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는데도 선택지가 없으니 억지로 버티는 겁니다. 이 현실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노후의 가장 큰 위험은 병이 아니라 빈곤이라는 사실입니다. 돈이 부족하면 치료도 휴식도 건강관리도 모두 멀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육십 대인 우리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지 않게 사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돈을 더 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몸이 건강해야만 돈을 벌 수 있고 건강해야 지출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작은 생활 습관이야말로 가장 큰 노후 자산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 무릎과 허리, 관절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할 힘을 지켜야 연금이 늦어도 버틸 수 있으니까요. 육십 대 이후 가장 흔하게 듣는 불편함 중 하나가 바로 무릎 통증입니다. 걸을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려요. 조금만 서 있어도 허리가 당겨요. 이런 이야기를 안 들어본 의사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작은 통증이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만 치부되면서 방치된다는 것입니다. 한 육십삼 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연금은 안 나오는데 무릎이 아파서 마트 계산대에 서 있는 것도 버겁습니다. 이러다 일도 못하고 약값만 늘어나는 거 아닌가 걱정돼요. 바로 이 말 속에 노후의 이중고가 담겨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선 몸이 필요하지만 몸이 약해지면 돈은 더 빠져나간다는 역설이지요. 사실 무릎과 허리를 지키는 습관은 아주 단순합니다. 무리한 쪼그려 앉기나 무거운 짐들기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관절은 훨씬 오래 버팁니다. 매일 십 분 정도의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의자에 앉을 때 허리를 곧게 펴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큽니다. 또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져 관절에 더 큰 부담이 가니 하루 한 끼라도 두부나 달걀 같은 저렴한 단백질 식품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작은 생활 습관이 무릎과 허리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일할 수 있는 힘을 남겨주는 자산이 됩니다. 무릎이 버텨주면, 허리가 버텨주면 연금이 늦어도 우리는 당당히 일터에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만 지켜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건 몸보다 먼저 늙는 뇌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바로 그 부분, 기억과 사고력을 지켜 치매를 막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는 무릎부터 온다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더 두려운 건 뇌가 먼저 늙는 것입니다. 육십 대 초반에는 아직 정정해 보여도 작은 기억 실수가 반복되면 가족도 본인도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어제 약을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방금 한 말을 또 반복해요. 이런 신호는 단순 건망증일 수도 있지만 치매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 중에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몸은 좀 힘들어도 머리만 또렷하면 일은 계속할 수 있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지만 뇌가 흐려지면 그 어떤 일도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결국 의미 있는 일자리는 멀어지고 단순 노동이나 아예 일터 밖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뇌를 지키는 습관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개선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시도, 예를 들어 악기 연습이나 간단한 퍼즐 맞추기, 심지어 손자에게 스마트폰 쓰는 법을 배우는 것도 뇌를 자극합니다. 또 혈당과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중요한데 이는 결국 생활 습관 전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사회적 고립은 기억을 빠르게 약화시킵니다. 친구와 차 한 잔을 마시고 봉사활동을 하거나 작은 모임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혼자 조용히 있는 것이 편할 수 있지만 뇌 건강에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이제 몸과 뇌를 동시에 챙기는 방법이 남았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하는 식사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약보다 강력한 한 끼, 노후 건강을 지켜주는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약에 의지하게 됩니다. 혈압약, 혈당약, 콜레스테롤 약. 하지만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깨달은 건 약보다 강력한 건 결국 매일 먹는 밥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은 한층 안정됩니다. 반찬에 소금 간을 조금 줄이고 김치 대신 싱싱한 나물이나 채소를 곁들이면 혈압이 내려갑니다. 특별한 보약이 아니라 습관의 차이가 몸 전체를 바꿔놓는 겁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달고 짠 음식을 좋아했는데 의사 말대로 조금씩 줄였더니 약을 줄여도 혈압이 안정됐어요. 무엇보다 몸이 가볍습니다. 비싼 건강식품이나 수입 보조제가 아니라 집에서 차린 한 끼가 진짜 명약이었던 셈입니다. 또 단백질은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근육은 나이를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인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관절도, 뇌도, 면역도 약해집니다. 달걀 하나, 두부 한 모, 생선 한 토막이면 충분합니다. 값비싼 소고기를 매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챙기는 습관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에 좋은 음식은 돈이 많아야 먹는 게 아니라 습관만 바꾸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노후의 건강은 병원에서가 아니라 식탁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건강 습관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일까요? 아니면 가치 있게 사는 것일까요? 다음 이야기는 바로 이 주제, 삶의 의미와 준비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연금의 공백, 무릎과 허리, 뇌 건강, 그리고 식습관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노후의 진짜 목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게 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선생님, 오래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남들한테 짐만 되는 걸요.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하면 짐이 아니라 오히려 가족에게 기둥이 됩니다. 손자와 함께 걷고 친구들과 웃으며 대화하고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해낼 수 있는 힘. 이것이야말로 돈보다 더 소중한 노후 자산입니다. 칠십 세에도 일할 수 있다는 건 단순히 생활비 때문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힘은 병원 진료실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작은 생활 습관을 쌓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하루 십 분의 스트레칭, 짠 음식을 줄이는 식사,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마음. 작은 실천이 모여 내년 이맘때 여러분의 삶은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또 같은 세대를 살아가는 동반자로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금은 나라가 주지만 건강은 내가 지킨다. 돈보다 값진 건강 자산을 지금부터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